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 함께 성경 공부하시는 세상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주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우리가 읽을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십이 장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않는, 신령한 것을 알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런 문장에는 에, 몇 가지 쉬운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요. 일단 문장을 존칭으로 바꿔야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회중들에게 반말로 편지를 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프뉴마티콘이라는 헬라어 번역인 신령한 것, 프뉴마티콘, 신령한 것. 이 번역도 영적인 것으로 바꾸면 훨씬 독자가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왜냐하면 신령하다 하면 뭔가 비범한 능력 또는 산신령의 도술 같은 것, 그런 걸 우리가 신령하다고 한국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영적인 것으로 번역을 바꾸면 더 좋다. 루터는 이 단어를 번역할 때 영의 선물, 영의 선물, 영적 선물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고린도전서가 말하는 프뉴마티콘, 즉 신령한 것은 어떤 특별한 그 능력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모든 은사를 가리킵니다. 그게 이제 카리스마다 그러죠. 은사. 그 카리스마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바울은 사 절 이하에서 거론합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예언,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 이하에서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은사를 분류하는데, 사도적인 은사, 선지자의 은사, 교사의 은사, 능력 행하는 은사, 신유의 은사, 봉사의 은사, 행정의 은사, 방언의 은사, 통역의 은사 등입니다. 교회의 모든 업무는 다 프뉴마티콘, 즉 신령한 은사, 영적인 것들입니다.
설교, 교육, 봉사, 친교, 성가, 섬김 등 이 모든 것들은 다 원칙적으로 영적인 것들, 신령한 것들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은사에 대해서 아주 길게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무려 세 장에 걸쳐서 은사에 대해서 하도 고린도 교회가 은사가 풍성했기 때문에 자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하고 문제가 많다는 뜻이기도 할 것입니다. 십이 장은 은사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이고 십사 장은 방언과 예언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사이에 사랑을 강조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들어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은사 문제로 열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서로 자신들의 은사가 중요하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특히 열광주의자들에 의해서 벌어지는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그럴만합니다. 다른 은사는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됩니다. 객관적인 기준으로 어느 정도 평가가 됩니다. 설교 은사도 옳은지 아닌지를 어느 정도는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방언, 통역, 입신 등은 좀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자신들의 영적인 특권 의식에 빠질 위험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영적 권위로 다른 은사들을 부정하고 자신들이 교회의 리더십을 독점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서 큰 소리를 낼 때 교회가 어떻게 혼란스러울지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분열과 반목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는 고린도 교회 회중들이 바울의 리더십까지 거부할 지경까지 이릅니다. 심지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가고 싶어도 갈 상황이 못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에 따르면 바울의 편지는 힘이 있으나 직접 대하여 보면 볼품도 없고 말도 <laughs> 시원하지 않다 식으로 바울을 폄하했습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이들은 바울의 여러 가지 약점을 들어서 바울의 리더십을 부정하려 했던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의 관심은 은사에 대한 분별입니다. 또한 과도한 은사주의에 대한 경고입니다. 악한 영도 얼마든지 은사로 속일 수가 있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기 어려운 은사에 치우치면 교회가 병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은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 고백과 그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은사 현상만으로는 성령에 의한 것인지 악령에 의한 것인지 쉽게 분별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남부 아프리카에서 크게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유명한 흑인 목사님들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다 방언합니다. 유튜브로 이렇게 봐보면 수천 명의 교인들이 모여있고 막 바바바바바바 막 하면서 그냥 막 방언하면서 그냥 병든 사람들 치료하는 걸 막 다이나믹하게 보여주고, 이 사람들이 교인들이 자기의 이제 문제 아픈 것을 적어갖고 종이에 적어갖고 요렇게 이제 가지고 나와요. 앞으로 딱 나와. 그리고 딱 이렇게 펼쳐요. 딱 그래서 서 있어. 그러면 이제 이, 이 담임 목사님들이 그 은사가 있다는 이분들이 그냥 가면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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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손으로 대면 뒤로 벌렁벌렁 자빠져요. 막 열광적으로 찬송하고 춤추고 신유 막 역사 일으킨다고 막 하고. 그리고 어떤 에, 알프 어, 루카오라는 이 남아공 최고 큰 도시 요하네스버그에서 막 수천 명 모이는 그 흑인 목사는 자기를 자칭 apostolic prophet, 자기는 사도적인 이런 선지자다 그래요. 그래서 큰 예배 시간에 예언을 합니다. 별의별 시나리오를 다 짜갖고 해요. 희한합니다, 여러분. 하, 자기가 그냥 마이크를 잡고 기도하는데 어떤 사람 성도를 가리켜서 앞으로 나오라고 해요. 그 사람 이름 다 말합니다. 생년월일 다 말해줍니다. 얼마나 놀라겠어요. 그 나 처음 봤냐고 물어보면 이걸 처음 봤다 그러죠. 처음 봤겠죠. 근데 그런 정보를 얼마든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알려줬겠죠. 그리고 그 수천 명의 회중 가운데 자기가 예언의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특별한 은사를 주셨는데, 저기 저 앉아있는 저 어떤 여자분이 일주일 동안을 금식하면서 남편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이 남자 성도하고 그 여자분을 하나님이 결혼하기 원하셨다. 그래갖고 예? 좋은 직장을 가진 남자를 앞으로 끄집어내고 자기가 찾아가요. 어디 있다 앉아있다고 다 무슨 옷을 입고 있고 다 그대로 찾아가서 그 여자를 앞으로 나오게 해요. 일주일 동안 자기가 남편을 위해서 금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그 자리에서 그냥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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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교인들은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하고 그냥 교인들이 수천 명이 모여서 그냥 이 사람들이 뭐 생각을 하겠어요. 막 좋아서 날뛰죠. 환호를. 우리 교회 목사님이 진짜 세계 어떤 교회 목사님보다 가장 신령하고 가장 능력 있고 어마어마한 권세를 행한다. 그거 막 신유에 막 그것도 하고 하도 이제 다른 데서도 경쟁을 해가지고 막 말라위에서 온 목사, 나이지리아에서 온 목사 막 수천 명 또 모이고 막 그런 막 기적을 행하는 것을 수없이 하니까 자기들끼리도 경쟁이 붙어갖고 우리 목사님이 제일 능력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심지어 이 나라 이제 그게 한국의 피디수첩 같은 그런 에, 커팅 엣지라고 하는 이, 이 남아공 텔레비전에서 그걸 탐사 보도를 해버렸어요. 주일날 예배 시간에 어떤 일을 벌여버렸냐. 이 알프 어, 어, 루카오라는 이 선지자라고 하는 이 목사가 수천 명의 자기 교인들을 설교하고 있는데 옆에서 다 또 막 보조하는 그 여자가, 백인 여자가 목사님 갑자기 마이크로 그래요. 왜요? 그러니까 지금 밖에 죽은 사람의 관이 도착했습니다. 그게 벌써 짜져 있는 각본대로 벌써 밖에 그것을 카메라로 다 해갖고 교회 안에 수천 명에게 확 이게 화면으로 보여줘. 그래가지고 그 관을 교회 안에 데리고 어, 갖고 와가지고 관 뚜껑을 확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체가 이제 탁 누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그 죽은 사람의 그 형님이라는 사람이 옆에 있고 막 가족들이 막 울고 불고 막 있대. 그렇게 기도하면서 샥 하니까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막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 막 난리 막 사람들이 막 뒹굴고 막 할렐루야, 나사로가 살아난 것처럼 이런 성경에 있는 기적이 오늘 우리 교회에서 일어났다 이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그 텔레비전 방송국에서 이거 이상하다, 냄새가 난다. 그래가지고 다 그 관계자들 살아났다는 사람 친구 뭐 이 사람이 언제 죽었냐 다 병원에 어느 병원에 입원했냐 막 어느 영안실에 있었냐 다, 왜냐하면 그 영안실에서 가지고 왔다 그랬거든. 그 관을 다 방송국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전부 거짓말, 전부 거짓말. 돈을 어? 한국 돈으로 한 천만 원을 받고 그 연극을 한 거예요. 연극.
그것뿐만 아니라 그 전에 뭐 에이즈 나왔다, 무슨 병 나왔다는 거 다 그 방송국에 나와서 그 교인들이 다 실토를 하는데, 나도 얼마 받고 어? 에이즈가 없었는데 에이즈 있는 것처럼 해갖고 나은 것처럼 다 이렇게 의사 진단서를 만들어서 갖다가 뭐, 어? 목사님께 바치고 그 선지자라는 사람이 그거 진단서를 다 보여주고 막 기도했더니 이렇게 어? 에이즈가 나왔다. 죽은 사람이 살았다. 그 사람이 그냥 수많은 사람을 흘리고, 하, 근데 자기가 뻔뻔스럽게 인터뷰하면서 나는 지옥 갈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죄밖에 없고, 어? 그러면 이게 내가 거짓이고 이게 다 마술이고 이게 사기면 트릭이면, 그러면 성경에 나타나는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간 것도 다 마술이고 트릭이고, 어? 예수님의 기적도 다 어? 거짓이냐, 이렇게 반박을 한다. 하, 입에서 할렐루야, 그, 그 교회 이름이 할렐루야 Ministry Church예요. 뭐 입만 열었다면 할렐루야고, 입만 열었다면 예수고, 입만 열었다면 찬양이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들이 속는 거예요. 안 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분별의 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케냐의 어떤 선교사, 나이지리아 어떤 흑인 목사는요, 수백 명을 죽였어요, 자기 교인들. 이 못된 이 사이비가, 목사가 그 자기 회중들이 수천 명이 되니까 뭔 짓을 했냐. 금식을 이십 일 이상 하지 않으면 물도 먹지 말고 천국 못 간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영향을 받은 젊은이들과 많은 교인들이 금식하다가, 여러분 이십 일 이상 물도 안 먹고 금식하고 죽는단께, 죽는단께. 거기 수백 명이 죽었어요. 그, 그 목사 시방 감옥에 있어요. 아, 근데 이런 사이비들을 세상 법정이 다 잡아다가 감옥에 넣지를 못하잖아요. 관뚜껑 열고 그 거짓 사기극을 벌인 것도 잠깐 뭐 벌금 내고 나와버리면 뭐 돈이 개인 비행기까지 갖고 있으니까, 아 정말 백만 억만 달러 부자니까 뭘 해서 그렇게 목사가 떼부자가 돼가지고 자기 개인 비행기. 나는 그런 거 있으면 하나님 교회 이 가난한 성도들, 아 이거 이거 하는 것도 어? 참 바쁘겠는데, 그 목사들이 자기 배를 불리고요. 목사 부자들이 많아요. 이 잘못된 이 사이비들.
사도 바울이 보면 기가 막힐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주님의 심판날에 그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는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나이다. 내가 선지자 노릇 했나이다 할 때 주님이 이 불법을 행하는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하는 그, 그 장면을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이 목도할 거예요. 얼마나 지금 이게 아프리카가 어지러운지 몰라요. 하나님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은사에 대해서 말할 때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님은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다. 한 성령, 한 주님, 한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나누어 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받은 은사, 우리 교회 내가 받은 은사만 최고다. 그래서 다른 목사님들 무시하고 다른 교회 무시하고 이래서는 그게 미성숙한 거다. 그러다가 큰 사탄의 시험에 걸려서 아주 사이비로 빠져버려요. 우리는 이런 은사 받았다고 영적으로 교만한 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말씀 중심의 신앙이 제일 안전한 거예요, 여러분. 살아계신 아버지, 아프리카가 심각합니다. 어떤 목사는 자기 교인들한테 풀을 먹으라고 하고 교인들을 좀비처럼 만들고 그들을 흐느적거리게 하고 불바다라고 난리를 치면서 희한한 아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사람들이 막 몰려들고 있습니다. 말씀을 바로 전하고 보수적인 신앙으로 나아가면 사람들은 얼마 모이지도 않고 가난하고 힘들고 좁은 길을 가야 됩니다. 그래도 이것이 진리의 길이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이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이 좁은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말씀만 붙잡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진리의 길을 가는 좁은 길을 가는 종들을 붙잡으시고 그런 교회들에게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